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2025학년도 후기 음악학과 음악치료학 전공 박사과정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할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연혁, 교수진, 교과과정, 학사 일정, 입학 전형 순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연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숙명여자대학교 음악치료대학원은 아마 이미 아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1997년 국내 최초로 음악치료대학원이 개설되었습니다. 그래서 30년이 다 되어가고 있고요. 전통적인 이론과 함께 새로운 시대상을 반영한 그런 교과목들을 개설하여 체계적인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1999년에는 사단법인 한국음악치료학회가 결성이 되었고 한국음악치료학회 학술지가 등재지로서 발간하고 있습니다. 한국음악치료학회는 현재 국내를 대표하는 음악치료학회로서 활발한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2003년에는 음악치료 박사과정이 개설되었습니다. 20년이 이제 넘어가고 있고요. 박사과정을 졸업한 많은 졸업생들이 임상과 교육 현장에서 음악치료 발전을 위해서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2014년도에는 시대를 앞서서 원격대학원 음악치료학과를 개설하였습니다. 원격대학원은 지역이나 직장 문제로 학업이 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온라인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런 원격대학원도 20년이 거의 이제 다 되어가고 있고 졸업생들이 지역 기반에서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문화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2015년부터 문화예술치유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 우체국 공익재단, 탈북 청소년들과 함께하는 희망의 두드림 사업도 진행을 하였습니다. 2024년에는 아모레퍼시픽 공감재단과 함께 청년 마음 콘서트, 청년 마음 축제 등에 참여를 하였고 이러한 활동들은 2025년에도 계속 진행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교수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김영신 교수님은 현재 임상음악치료학과 학과장이십니다. 캔사스 대학교에서 음악치료 박사를 마치시고 노돌프 로빈슨 음악치료사, 성악심리치료사, 현재 한국음악치료학회 부회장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문지영 교수님은 숙명여자대학교에서 음악치료학 박사 과정을 마치고 학위를 받으셨고요. 현재 원격대학원 음악치료학과 학과장이십니다. 성악심리치료사, 심상유도 음악치료사, 한국음악치료학회 부회장, 자격위원장을 맡고 계십니다. 황은영 교수는 숙명여자대학교 음악치료학 박사 학위를 받으셨고 심상유도 음악치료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초빙 교수님들, 겸임 교수님들, 그리고 현장에서 실습을 담당하시는 교수님들이 함께 수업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교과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사과정 교과과정은 4학기 그리고 36학점 이상 이수를 하시면 coursework을 마치게 됩니다. 졸업하기 위해서는 영어 시험, 종합시험을 합격하셔야 되고요. 이 과정을 마치면 이제 논문을 쓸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됩니다. 논문을 쓰기 전에 학술지 논문 게재 조건이 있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25년 1학기에는 음악치료 문헌연구, 음악심리치료 방법 개설돼서 지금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2학기에는 실업설계와 고급통계, 음악치료학 철학, 그리고 2026년 1학기면 질적 연구 디자인, 음악치료 supervision, 26년 2학기에는 음악치료 세미나, 음악치료 진단평가 이렇게 수업이 진행됩니다. 이 외에도 선택 과목으로 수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박사 학위 과정 논문을 쓰기 위해서는 학술지 논문 게재에 관한 내규가 있습니다. 먼저 전문학술지의 게재 논문 3편을 조건으로 하고 있고요. 국내외 무관하고 등재지, 등재 후보지, 단독 연구 1편과 공동연구 2편을 이제 발표하시면 되겠습니다. 공동연구 대신에 단독 연구를 진행할 경우는 단독 연구 2편으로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영어 시험과 종합시험을 합격하면 학위 논문 심사 신청이 가능합니다. 학위 논문을 쓰기 전에 계획서 발표가 있고 지도 교수님과 함께 논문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입학 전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입학 지원 자격은 2025년 8월 국내외 대학원에서 석사학위 취득 예정자 또는 법령에 의해서 이와 동등 이상의 학령이 있다고 인정되는 자가 지원할 수 있습니다. 조금 달라진 점이 있는데요. 음악치료 임상 경력 2년 이상인 자의 조건이 이번 학기부터는 삭제가 되었습니다. 더 많은 분들이 음악치료학과에 지원해서 교육의 기회를 좀 넓혀드리기 위해서 이 조건을 삭제했으니까 참고 바라겠습니다. 편입은 불가하고요. 숙명여자대학교 일반대학원은 전문 여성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교육연구기관으로 지원 자격을 여성으로 한정합니다. 전형 방법은 면접 구술시험이 있고 서류 심사가 있습니다. 면접 구술시험 50%, 서류 심사 50%, 100점으로 이제 만점으로 진행이 됩니다. 면접 구술시험은 논술시험 1시간과 음악치료 관련된 면접으로 진행이 됩니다. 면접 당일 제출 서류는 추천서 한 부가 있습니다.
원서 접수는 2025년 4월 10일부터 17일까지 온라인 진학 apply를 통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기타 전형 날짜 및 전형 장소는 2025년 5월 10일 숙명여자대학교 일반대학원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외에 기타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면 음악치료대학원 임상음악치료학과 02-710-9608 혹은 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5학년도 후기 음악학과 음악치료학 전공 박사과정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